나도 그래.
Let's go. 오케이. 아, 여기 한국 서버네. 반갑습니다. 예. 요즘 여기 연습 많이 해갖고 조금 동전이 괜찮아. 탱커, 아, 빨리 윈스턴 복귀했으면 좋겠다. 부활했으면 좋겠다. 윈스턴 할 텐데. 좋아하는데.
어, 춤추면 안 돼, 춤추면 안 돼, 뭐해. 오, 우클릭 때린다, 우클릭 때린다.
아,
겐지필.
갈고리 빠짐.
소녀석 그 힐 밴 빠짐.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갈고리 빠짐.
둠피필, 둠피필. 힐 밴, 씨발. 오, 치고 빠지기.
수면 빠짐.
뽕 돈다, 우리 뽕 돈다. 겐지 궁 뭐야.
아, 좀만 더 빨랐으면.
둠피필. 소녀성 빠짐.
안 죽는다, 모이라가. 아, 세다, 세다. 아, 근데 레킹볼 진짜 사기인가? 왜 이렇게 애들이 딜을 못 넣는 건가? 왜 이렇게 딜금 잘 먹지?
갈고리 빠짐.
이게 우클릭 빠짐.
겐지가 좀 못하는 것 같아. 유승용, 유승용. 와, 겐지. 오. 겐지가 이제 궁 한 번 채웠어.
아이고, 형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직?
일단 갈고리 빠졌고.
모이라 개피. 풀탄 빠짐.
모이라 필. 아, 모이라 안 죽는다.
갈고리 빠짐, 갈고리 빠짐.
살렸다.
아나짤.
야, 우리 아나 좀 살려가. 뽕건 가자.
아, 야, 뽕겐지 언제 가냐?
가자.
발. 그러면 다 게임 끝나겠는데.
너무 못한다. 일단 나 이니시 한번 걸어볼게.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오케이, 오케이.
모이라 반피에요? 빠졌다?
왼쪽으로 가야겠다.
오른쪽 위에 둔피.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개피.
야, 모이라 딸피다, 모이라 딸피다. 포커싱 할 수 있어? 우와! 야, 둔발로 잡아, 둔발로 잡아. 나이스. 와, 체력.
호그필, 호그필.
깜짝이야.
호그 안 죽어. 와.
야, 모이라 딸피. 나이스. 야, 아나 잡아, 아나 잡아.
아나가 안 죽는다고?
나이스. 나. 걷더니, 시그마? 컷. 좋았다, 좋았다.
아, 근데 진짜 이니시 안 걸면 못하네, 애들.
겐지 둔발로 있어요?
좀 잡자, 저거.
아, 둔발로 딸피다, 딸피다, 얘.
나이스.
<laughs> 야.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개웃기네.
3인분 했다.
둔피랑 자살하는 거 좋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둔피 떨구면 3인분인데.
인정한다. 그 장렬한 죽음이었어. 야, 호그 딸피, 호그 딸피.
얘 승열이 빠짐.
야, 모이라 보는 중? 뽕둔피다. 우리 아나 지켜줘야 되는데. 뽕둔피여가지고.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상대. 봐줄래요?
아, 둔피 필. 아, 이거 당한다. 왼쪽, 그 왼쪽 작은 방에 둔피 필.
나이스.
나이스.
뭐야.
나이스.
삽 캐리한 거 알지?
나이스.
킬딜금이다. 진짜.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역시 호그는 안 돼.
고수 특징 잘해도 생색내지 않는다. 팀을 응원한다.
안 오네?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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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둠피 모이라. 얘네 오리사야, 형.
둔발로 왼쪽에. 와. Help me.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힐 밴. 뒤에 겐지 딸피.
힐 밴 빠짐.
왼쪽 근데 아무도 왜 방어를 안 하지 근데? 소름 돋아버렸네.
와, 둔발, 둔발, 둔발 봐, 둔발 봐줘.
아, 뭐야.
왼쪽 안 하나, 왼쪽 하나. 아나 봐줄래?
아니, 겐지가 궁을 존나 못 채워. 힐 밴 개 많다.
뒤에 둔발, 뒤에 둔발. 뒤에 둔발 겐지.
어?
와, 진짜. 미쳤다, 둔발로.
오리사에서 조금 빡세네.
Thank you, thank you. 겐지 지붕 없어요? 와, 둔발로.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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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둔발 딸피.
파멸.
둔발 딸피야지, 둔발. 우와, 살려줘.
어, 잘 뛰었다.
둔발로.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오리사 포커싱.
야, 나이스.
둠피 필, 둠피 필.
나이스 우리 샀어. 아, 뽕, 양심 있냐, 진짜?
둠피가 너무 세다. 해킹범 고용. 해킹범. 해킹범 고용.
뽕광 가능이.
감당이 안돼, 감당이 안돼, 감당이 안돼.
맥크리, 한.
해킹범 고용. 해킹범.
호그 딸피, 호그 딸피. 아, 힐 밴, 씨.
나이스.
Hi, hi, heal 가능해요? Thank you, thank you. 손발 조심, 손발 조심. 어디 소리 나는데? 야, 애들 뒤로 다, 야, 겐지 콩, 겐지 콩, 야, 콩 가능, 나?
또 불 까먹게, 불 까먹게 빠져.
불가능, 오케이.
아나짤.
야, 겐지, 겐지 컷. 와, 파괴는 진짜. 딸피야, 쟤, 둔발 딸피야.
호그 좀 죽여. 진짜 안 죽는다. 와.
와, 이걸 지워?
이.
와.
겐지 필, 겐지 필.
와, 겐지 가지가지 한다 진짜.
진짜 나 걔 오지게 딜 받고.
딜금 뺏어갔네?
와, 야, 먹었네, 막 거점. 야, 다행이다.
오른쪽 방에 아나. 그 아나랑 윈스턴?
확인했어.
아나 반피. 아나 수면총 빠지. 아우, 호그가?
이거 크다?
야, 둔발 돈다, 둔발 돈다.
시간 끌어볼게.
아니야, 작아, 작아.
둔발 바퀴.
원숭이 재웠다, 원숭이 재웠다.
야, 둔발 떨어져. <laughs> 나이스. 둔발로 죽었어.
저걸 깨운다고?
겐진 잡아놨고.
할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어?
모이라 딸피, 나이스. 야, 거점에 호그 있어요, 아직? 얘 뭐야, 아나. 아나 딸피, 아나 딸피야. 그렇지. 호그 딸피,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윈스턴 원시 분노. 뭐, 어디에? 뒤에 있는 것 같은데?
공셔틀.
잡자, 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나이스. 괜찮아요?
눈피, 눈피.
둔발 뒤, 둔발 뒤. 둔발 딸피. 나이스. 야, 겐지 잡아, 겐지 잡아.
겐지까지, 겐지까지.
모이라 잡자.
모이라까지, 모이라까지, 모이라까지,
여기 와. 모이라 잡자.
갓, 갓, 갓.
모이라까지, 오케이. 나이스.
전쟁이 대기죠?
여기 왼쪽 방, 여기 왼쪽 아나. 아나 수면총까지, 아나 수면총까지.
아나까지, 아나까지, 아나까지. 수면 빠짐, 아나 수면 빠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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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어디 있어? 아나 어디 있어? 야, 우리 아나 시켜, 우리 아나 시켜.
나이스.
신경 써줄게. 나이스. 아떼 딸피, 호그 딸피.
호그까지?
그렇지, 컷.
둔피.
뽕 가능, 그냥? 갈래? 오케이. 윈스턴 중앙이에요? 윈스턴 앞에. 야, 둔발 박는다. 깜짝이야. 오케이. 야, 둔발놈 1인곡이라도 한다, 씨. 와. 와, 나이스. 잘했어요. 수고했어요, 다들.
후.
쏘리.
뭐 2라운드 땐 딜 많이 넣었는데? 딜금이네, 맞지 너?